작곡가랑은 그냥 자기 느낌을 사람들한테 음악으로서 전달을 하고 그런 것 같아요. 여러 가지 감정을 전달하는 수단이 되게 많잖아요. 뭐 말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작곡가는 그거를 이제 음악으로 자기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을 하는 거고, 그 음악이 대중들이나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았을 때 나도 그 사람들, 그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는 그런 아주 매력적인 직업이 아닌가 싶습니다. 여러 가지 경험을 쌓아야 된다고 많이 생각을 해요. 여러 가지 생각들도 많이 해야 되고. 근데 문제는 그건 것 같아요. 작곡가가 되려면은 자기가 여러 가지 경험을 느끼고 여러 가지 여러 분류의 사람들을 만나고 그 속에서 느껴지는 감정들을 음악으로서 정리하는 거. 그게 작곡가가 되기 위한 그런 첫 번째 조건이 아닌가 싶습니다. 일단 많은 음악을 듣고요. 거기서 이제 자기가 뭐 흥얼흥얼거리는 멜로디 있잖아요. 그거를 따라 해보고 녹음해보고 공부하고 한번 음을 눌러보는 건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음악을 듣고 자기가 이제 그걸 컴퓨터로 막 표현하시는 분들이 요새는 되게 많아요. 그만큼 시대가 발전을 했고 기술이 발전된 거죠. 일단 콘텐츠는 계속 발전돼 가고 있고 거기에 따른 많은 다양한 대중가요들과 또 연극들과 뮤지컬들과 영화들이 나오기 때문에 자기가 진출할 수 있는 방향은 무궁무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말 그대로 제가 전에 얘기했다시피 힘들죠. 거기에 대해서 자기가 어느 노력과 대가가 따라야 되고요. 예, 그래서 아직 전망은 콘텐츠가 발전되고 있는 한, 여러 가지 문화 산업들이 발전되고 있는 한 음악에 대한 전망은 아주 크다고 봅니다. 그래서 한번 도전해 만해 볼 작곡가라는 게 정말 도전해, 도전해 볼 만한 그런 일이라고 할 수 있고요.